왜 당신은 항상 계획만 세우고 변하지 않는 걸까요? 왜 책도 읽고 영상도 보는데 현실은 그대로일까요? 의지력의 문제도 능력 부족도 아닙니다. 바로 시작하는 법을 몰랐기 때문입니다. 이 영상은 단순한 동기부여 콘텐츠가 아닙니다. 당신이 지금까지 수없이 봐왔던 그저 그런 자극과는 다릅니다. 끝까지 시청하는 사람만 행동을 자동화시키는 열쇠를 얻게 될 겁니다. 브라이언 트레이시, 세계 최고의 행동 전략가는 이렇게 말합니다. 행동하지 않으면 당신의 인생은 절대 바뀌지 않는다. 당신이 오늘도 무언가를 미루고 있다면 바로 지금이 시작할 때입니다. 이제 멈춰있던 당신의 인생을 움직일 시간입니다. 일부, 당신의 인생을 바꾸는 단 하나의 행동 법칙. 지금 이 순간 당신의 인생은 단 하나의 선택으로 완전히 뒤바뀔 수 있습니다. 그 선택은 눈부시지도 않고 누군가가 알아채줄 만큼 거창하지도 않죠. 화려한 이벤트도 대단한 계획도 아닙니다. 그저 지금 당장 행동하는 것. 이 단순한 선택이 당신을 평범한 삶에서 위대한 삶으로 밀어올리는 시작 버튼입니다. 행동하지 않는 지식은 독입니다. 계획만 세우다 죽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아시나요? 이 세상엔 언젠가라는 말을 입에 달고 사는 사람들이 너무 많습니다. 다음 달엔 꼭 시작할 거야. 조금만 더 준비되면 도전해볼게. 하지만 그 다음은 오지 않고 그 조금 더 준비된 순간은 십 년이 지나도 도착하지 않습니다. 생각은 누구나 합니다. 하지만 행동은 선택받은 자만의 언어입니다. 그 언어를 당신은 얼마나 사용하고 있나요? 하루 동안 몇 번이나 해야지 라고 말했나요? 그중 몇 번을 실제로 실행했습니까? 당신의 인생이 바뀌지 않는 이유는 당신이 게으른 것도 능력이 부족한 것도 아닙니다. 바로 행동의 근육이 훈련되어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브라이언 트레이시는 단언합니다. 성공은 무언가를 할 때까지는 아무 의미도 없다. 아이디어만 가득한 머리, 목표만 적혀있는 다이어리, 그리고 멈춰있는 몸. 그 어떤 위대한 목표도 당신이 움직이지 않으면 그저 머릿속 쓰레기에 불과합니다. 왜냐고요? 세상은 당신의 생각을 몰라요. 당신이 무슨 아이디어를 품고 사는지, 어떤 열망을 매일 다짐하고 있는지 행동하기 전엔 아무도 모릅니다. 자, 지금 이 순간 당신은 무엇을 미루고 있나요? 아주 사소한 일부터 물어볼게요. 아직 전화하지 않은 연락, 열지 않은 이메일, 계속 미루고 있는 체중계, 아니면 당신의 삶을 완전히 바꿔줄 그 첫걸음, 지금 머뭇거리고 있다면 당신보다 준비 안 된 누군가는 이미 그걸 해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이렇게 말하겠죠. 나는 그냥 해봤어. 이 한 문장이 기회의 문과 후회의 문을 가르는 기준입니다. 해본 사람만이 결과를 갖습니다. 움직인 사람만이 삶을 바꿉니다. 단 한 번의 용기로 시작된 행동이 평생을 바꾼 사람, 우리는 그들을 성공한 사람이라고 부릅니다. 지금 당신 머릿속에는 수백 가지 걱정과 시나리오가 맴돌고 있겠죠? 실패하면 어쩌지? 사람들이 나를 비웃으면 어떡하지?
나는 아직 준비가 안 된 것 같아. 하지만 그 모든 생각은 지금 이 한 문장으로 끊을 수 있습니다. 행동이 두려움을 이긴다. 맞습니다. 행동하지 않으면 두려움은 평생 당신을 지배합니다. 하지만 단 오 초의 용기, 딱 한 발 내디디는 순간 세상은 완전히 다른 얼굴을 보여줍니다. 오 초입니다. 망설임의 끝, 실행의 시작. 이건 훈련입니다. 기술이고 근육입니다. 계속 쓰면 강해지고 미루면 퇴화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이건 당신이 오늘 바로 할 수 있는 일입니다. 거대한 꿈을 꾸기 전에 작은 행동 하나를 먼저 해보세요. 그 작은 행동이 당신 인생의 궤도를 바꿔줄지도 모르니까요. 자, 이제 당신의 차례입니다. 이 영상을 여기까지 봤다는 건 당신은 누구보다 변화를 원하고 있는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하지만 단지 영상을 시청했다고 삶이 바뀌는 건 아닙니다. 책을 읽어도 강연을 들어도 행동하지 않으면 모든 건 다시 원점입니다. 지금 바로 작은 행동 하나만 하세요. 메모장을 꺼내 목표를 적으세요. 안 하던 전화 한 통을 거세요. 오늘 해야 할 일을 지금 시작하세요. 그 작은 행동이 당신의 인생 전체를 바꾸는 불씨가 될 것입니다. 이 영상의 이 부에서는 브라이언 트레이시가 직접 말한 행동을 자동화하는 시스템과 습관화 전략을 아주 구체적으로 알려드립니다. 끝까지 함께하면 당신은 결심만 하는 사람이 아니라 실행으로 모든 걸 바꾸는 사람이 될 것입니다. 이 부 행동을 자동화하는 시스템 플러스 습관화 전략. 자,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당신 이미 일부를 통해 느꼈을 겁니다. 행동이야말로 성공의 시작이라는 것을. 하지만 오늘 질문은 다릅니다. 왜 나는 매번 다시 원점으로 돌아갈까? 왜 나는 좋은 결심을 하고도 그걸 지키지 못할까? 그 이유는 분명합니다. 의지는 습관을 이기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 한 번의 결심은 당신의 인생을 절대 바꾸지 못합니다. 매일 반복되는 시스템과 습관만이 당신을 지금 있는 곳에서 성공의 궤도로 옮겨줄 수 있습니다. 브라이언 트레이시는 말합니다. 목표보다 중요한 건 목표를 향해 가는 시스템이다. 당신이 아무리 멋진 목표를 세워도 그 목표에 도달하게 만드는 일상 구조가 없다면 그건 그냥 꿈에 불과합니다. 자, 생각해 봅시다. 지금 당신의 하루는 어떻게 설계되어 있습니까? 아침에 눈을 떠서 첫 삼십 분 동안 무엇을 하나요? 핸드폰? 뉴스? 아니면 전날 밤의 피로에 짜증부터 내고 있지 않나요? 당신의 아침 루틴이 망가졌다면 당신의 하루도 망가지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제는 목표를 설정하는 게 아니라 목표를 자동으로 향하게 만드는 시스템을 당신의 삶에 심어야 할 때입니다. 행동 자동화 시스템 삼 단계. 일. 트리거 만들기. 행동은 항상 신호에서 시작됩니다. 예를 들어 나는 매일 독서를 해야지. 이건 너무 모호합니다. 하지만 커피를 마시자마자 십 분 독서한다. 이건 신호가 명확하죠. 커피가 독서의 트리거가 되는 겁니다. 습관은 반복이 아니라 정확한 신호, 행동, 보상의 루틴에서 시작됩니다.
이. 행동 작게 쪼개기. 두 번째는 작게 만들기입니다. 사람들은 보통 너무 큰 목표부터 시작합니다. 하루 한 시간 운동하자, 한 달에 책 열 권 읽자. 결과는 뻔하죠. 삼 일 만에 무너집니다. 브라이언 트레이시는 말합니다. 작은 행동이라도 매일 하는 것이 성공의 비결이다. 하루 한 시간 운동이 부담스럽다면 일단 운동화를 신고 일 분만 걷는 것부터 시작하세요. 중요한 건 크기가 아니라 리듬입니다. 삼. 보상과 연결하기. 습관은 기분 좋은 감정과 함께할 때 유지됩니다. 따라서 행동 뒤에는 반드시 작은 보상을 연결하세요. 예를 들어 영어 공부 십 분, 좋아하는 유튜브 오 분 보기. 이렇게만 설정해도 뇌는 학습, 은 즐거움으로 인식합니다. 그 순간 습관은 자석처럼 끌려오기 시작하죠. 좋습니다. 이제 당신은 행동을 자동화할 수 있는 삼 단계 시스템을 알게 됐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습관을 시작하는 것보다 어려운 건 유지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음 전략을 기억하세요. 시각화의 힘을 이용하라. 습관 달력에 매일 체크 표시를 하세요. 작은 성공이 누적될수록 뇌는 더 강력한 동기부여를 받습니다. 당신의 전두엽은 끊지 마라는 신호를 보냅니다. 환경을 재설계하라. 의지가 약할 때는 환경이 모든 걸 결정합니다. 책을 읽고 싶다면 침대 옆에 책을 두세요. 운동하고 싶다면 거실에 운동복을 걸어두세요. 뇌는 생각보다 게으릅니다. 시작을 쉽게 만들어주는 환경은 곧 성공의 구조입니다. 타인과 연결하라. 혼자 하면 지칩니다. 습관은 책임감을 나누는 사람이 있을 때 더 오래 갑니다. 친구와 습관 인증을 하거나 에스엔에스에 기록을 올려보세요. 브라이언 트레이시는 말합니다. 성공은 혼자 이룰 수 없고 반복은 함께 할 때 쉬워진다. 지금 당신이 해야 할 일은 무언가를 더 배워서 완벽하게 준비하는 게 아닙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 삶의 시스템을 심는 것입니다. 마치 알람을 맞추듯 루틴을 스케줄에 넣고 행동을 자동화시키는 것. 그 순간부터 당신은 의지가 아닌 흐름으로 살아가게 됩니다. 더 이상 해야지가 아닌 원래 이렇게 살아가 됩니다. 그게 바로 성공하는 사람들의 진짜 비밀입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본 당신은 더 이상 결심만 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시스템을 심고 습관을 구축하는 사람입니다. 하지만 아직 남은 것이 있습니다. 바로 이 시스템을 꾸준히 이어가는 힘. 이제 마지막 삼 부에서 지속적인 성공을 위한 행동 루틴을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끝까지 함께한다면 당신은 멈추지 않는 성공의 엔진을 가지게 될 것입니다. 삼 부 성공을 위한 지속적인 행동. 당신은 지금까지 얼마나 많은 목표를 세워왔습니까? 얼마나 많은 계획을 세웠고 또 몇 번이나 작심삼일을 겪었습니까? 목표는 중요합니다. 하지만 그것만으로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문제는 행동이 아닙니다. 문제는 지속성입니다. 오늘 하루만 열정적으로 산다고 인생이 바뀌지 않습니다. 진짜 변화는 지속 가능한 행동의 힘에서 시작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지속적인 행동을 만들어낼 수 있을까요? 답은 단 하나, 당신의 삶에 루틴을 심는 것입니다. 첫 번째, 반복의 힘은 천재를 이긴다. 브라이언 트레이시는 말합니다. 누구든 작은 행동을 반복할 수 있다면 누구나 성공할 수 있다. 성공자와 실패자의 가장 큰 차이는 일관성입니다. 재능의 차이가 아닙니다. 기회의 차이도 아닙니다. 성공한 사람들은 매일 똑같은 일을 지루할 만큼 반복합니다. 지겨워도 합니다. 감정이 따라주지 않아도 합니다. 왜냐고요? 결과를 아니까. 반복이 습관을 만들고 습관이 성과를 만들고 성과가 자신감을 만듭니다. 당신이 오늘 하루 미친 듯이 노력하는 것도 좋습니다. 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건 내일도 모레도 그 다음 날도 같은 노력을 계속하는 것입니다. 결국 일관성은 재능을 능가합니다. 두 번째, 감정이 아니라 시스템으로 움직여라. 사람들은 말합니다. 오늘은 좀 컨디션이 안 좋아서, 요즘 동기부여가 안 돼서 참 여기서 멈춥니다. 왜? 그들은 감정 기반 행동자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성공하는 사람들은 다릅니다. 그들은 감정이 아니라 시스템으로 움직입니다. 브라이언 트레이시는 이렇게 말합니다. 행동은 습관이 되어야 한다. 습관은 감정보다 강하다. 당신이 매일 아침 기상하자마자 십 분간 독서를 한다면 그건 더 이상 노력이 아닙니다. 그냥 당연한 일이 되는 것입니다. 즉, 습관화된 행동은 의지력을 필요로 하지 않습니다. 당신이 행동하는 인간으로 바뀌는 순간은 당신이 의지를 소모하지 않아도 되는 루틴을 만들었을 때입니다. 세 번째, 미루는 자는 내일도 미룬다. 미루기. 이 단어는 수많은 가능성을 죽인 장례식장의 이름입니다. 사람들은 지금은 때가 아니야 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이상하지 않습니까? 그 때는 평생 오지 않습니다. 지금이 가장 빠른 시간입니다. 당신이 계속 미룰수록 두려움은 점점 더 커지고 실행력은 점점 더 마비됩니다. 브라이언 트레이시는 Eat That Frog에서 말했습니다. 가장 어려운 일부터 먼저 하라. 그러면 나머지는 쉬워진다. 하루 중 가장 먼저, 가장 불편한 일, 가장 하기 싫은 일을 하십시오. 그것이 바로 당신의 두려움 회로를 끊는 방법입니다. 오늘도 미루는 사람은 내일도, 모레도, 내년에도 똑같이 말할 겁니다. 다음에 할게. 네 번째, 자신과의 약속을 지키는 사람. 이제는 이 질문을 던질 시간입니다. 당신은 자신과의 약속을 얼마나 잘 지키고 있습니까? 누군가와의 약속은 철저하게 지키면서 왜 유독 자기 자신에게는 관대합니까? 성공한 사람들은 가장 무서운 법칙을 압니다. 자기 자신과의 약속을 깨는 사람은 그 어떤 것도 지킬 수 없다. 하루에 딱 십 분이라도 자신과의 약속을 지키는 훈련을 하십시오. 작은 일도 좋습니다. 책 한 페이지를 읽는 것, 아침에 침대를 정리하는 것, 매일 저녁 일기를 쓰는 것, 내가 한 말은 반드시 지킨다 는 정체성을 가지는 순간 당신은 외부의 유혹에도 흔들리지 않는 사람이 됩니다. 이건 단순한 습관이 아닙니다. 자기 존중감의 기반입니다. 다섯 번째, 결국 성공은 결심의 양이 아니라 반복의 양이다. 사람들은 결심을 너무 크게 생각합니다. 다이어트를 결심하고 공부를 결심하고 새벽 기상을 결심합니다. 하지만 결심은 당일의 에너지에 불과합니다. 지속적인 행동은 평생의 에너지 구조입니다. 이제는 바꾸십시오. 결심하는 삶이 아니라 실행하는 삶으로. 오늘 딱 한 가지. 그걸 매일 반복하세요. 브라이언 트레이시는 말합니다. 작은 습관 하나가 당신의 미래를 바꾼다. 마무리. 행동의 사람으로 살아라. 당신은 이제 압니다. 성공은 생각보다 멀리 있지 않다는 걸. 매일 반복되는 작은 행동들 속에 숨어 있다는 걸. 결국 중요한 건 타이밍이 아닙니다. 동기부여도 아닙니다. 바로 당신의 루틴입니다. 지금 이 순간 그 루틴을 시작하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브라이언 트레이시가 말하는 성공하는 사람만이 가진 일곱 가지 루틴을 심화 분석합니다. 실행이 운명을 바꿉니다. 당신은 오늘도 결심의 사람이 될 것입니까? 아니면 실행의 사람이 될 것입니까? 여기까지 본 당신, 정말 대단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 지점까지 오지 못합니다. 하지만 여러분은 다릅니다. 당신은 바뀌고 싶어하고 움직이고 싶어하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기억하세요. 깨달음만으로는 인생이 바뀌지 않습니다. 좋은 영상이었어. 진짜 와닿았어. 그런 말로 끝나는 순간 이 영상도 그냥 하나의 콘텐츠일 뿐입니다. 지금 당신이 할 일은 오직 하나입니다. 당장 아주 작은 행동이라도 시작하는 것. 계획이 아니고 결심도 아닙니다. 실행입니다. 당신 책상 위에 정리, 미뤄둔 메시지 하나, 간단한 운동. 그 어떤 사소한 것도 상관없습니다. 왜냐고요? 행동은 두려움을 이기고 자신감을 키웁니다. 단 오 초의 용기로 한 발을 내디디면 머릿속에만 있던 목표가 현실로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브라이언 트레이시는 말합니다. 성공은 준비된 자가 아니라 시작한 자에게 온다. 당신은 지금 그 출발선 앞에 있습니다. 지금 하지 않으면 내일도 오늘과 똑같습니다. 그래서 바로 지금 이 순간이 인생을 바꿀 기회입니다. 그리고 부탁 하나 드릴게요. 이 영상이 당신에게 힘이 되었다면 다시 한번 시청하고 주변에 꼭 공유해 주세요. 당신의 작은 행동이 누군가의 인생도 바꿀 수 있습니다.